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반갑습니다. 어, 오늘 강의에서는 우리가 관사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그 중에서 먼저 부정관사를 배우고요. 그 다음에 정관, 정관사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정관사 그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정이란 말 그대로 정해지지 않은 관사이다. 자, 부정, 아니 부자에 정할 정자. 다시 말하면 정해져 있지 않는 관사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개 한 마리가 쫓아오죠. 개는 충직하다. 이 세상 수많은 개 중에 어떤 특정한 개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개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다면 정해져 있지 않은 거죠. 그래서 a dog is faithful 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수많은 개 중에서 여러분들이랑 제가 어저께 본 뭐 불독이 있다라고 칩시다. 그 불독, 그 불독은 그 강아지는 충직하다 라고 말할 땐 우리가 수많은 강아지 중에서 특정이 정해져 있는 강아지를 말하는 거죠. 그때는 여기 있는 정관사 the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 강아지는 충직해 라고 할 때는 the dog is faithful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오늘은 부정관사를 배워볼게요. 한 마리의 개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개라는 동물 전체를 가리킬 때 a dog 라고 하고요. 사실은 이거는 맞는 표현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강아지 한 마리를 말할 때는요. 강아지 한 마리가 뛰어놀고 있다 라고 할 때는 a dog is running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부정관사의 두 번째 뜻은 하나의 라는 뜻이 있어요. 아까 제가 말한 거예요. 강아지 한 마리가 라고 할 때는 a dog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a week, 한 주는, 이거 week가 주, 한 주, 주를 말하는 거예요. 일주일, 일주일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a week 하면 한 주는 has, 가지고 있다, seven days, 칠 일을. 됐죠? 한 주는 칠 일이다. 이 말이에요. 자, 이번에는 여기 있는 이 그림을 볼게요. 어, 요 그림, 요 그림입니다. 어, 잠시만요. 어. a와 an의 사용법 이렇게 나와 있죠? a도 부정관사고요. an도 부정관사예요. 부정관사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언제 a를 쓰고 언제 an을 쓰냐? 여기 볼게요. 첫 소리가 자음으로 시작되는 명사 앞에는 a, 첫 소리가 모음으로 시작되는 명사 앞에는 an을 쓴다. 자음, 모음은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자음, 모음 모르면은 이거, 이거는 네이버에 찾아보세요. 자음, 모음은 알아야지. 자, 그래서 pencil, 한 피읍으로 시작하네. 피읍은 자음이니까 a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a pencil, 펜 한 자루. 자, 그 다음에 girl, 여자아이가 한 명 있으면은 a girl. 왜? girl 하니까 기역으로 시작하죠. 기역. 그러니까 자음이죠. 그래서 a를 붙여서 a girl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이거 볼게요. 첫 소리가 모음으로 시작하면 명사로 시작한다라고 했죠. Egg, egg니까 에, 이 모음으로 시작하죠. 그러니까 앞에 an을 쓰는 거예요. An egg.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apple 이거죠. Apple 이거죠. 모음으로 시작하죠. 에, 에로 시작하죠. 그러니까 여기 an을 쓰면서 an apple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여기 있는 이 녀석을 보세요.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는데 He is an honest boy 라고 되는데 어, 선생님 여기 H가 있으니까 희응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음으로 시작했으니까는 여기 어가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여러분들 그것도 맞아요. 그것도 맞는데 여기는 이 honest 할 때 이 H 발음은 사실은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honest라고 읽는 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이게 honest예요. honest. 그러니까 어, 모음으로 시작했네. 그러니까 여기 어가 아니라 on이 오는 겁니다. He's, a, he's an honest boy. He's an honest boy. 또는 he's an honest boy 이렇게 읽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게 hour가 아니에요. 이게 hour예요. hour. 그러니까 아, 우, 어. 자, 어, 모음으로 시작했네. 그러니까 어가 아니라 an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an hour is sixty minutes. An hour is sixty minutes. 한 시간은 육십 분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부정관사 여기까지 끝났죠? 이번엔 정관사 간략하게 볼게요. 자, 정관사는 정해진 관사를 정관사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특정이 정해져 있는 대상을 얘기할 때 the를 쓰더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경우의 수입니다. 언제 the를 쓰냐? 첫 번째 경우의 수, 여기 앞에서 말한 명사를 뒤에서 또 말할 때, 앞에서 말했던 어떤 대상을 나중에 우리가 또 그 대상을 말할 때 우리, 우리가 the를 씁니다. 한번 예시 문장을 볼게요. There is a book on the desk. 책상에는 책이 한 권이 있다. 한 권이 있다. 그런데 그 책은 the book is very interesting. 아주 흥미롭다. 세상의 수많은 책 중에서 지금 제가 언급하고 있는 책은 제가 이미 언급, 언급한 이 책이죠. 말하고자 하는 대상이 정해져 있네요. 수많은 책 중에서 제가 언급한 책은 수많은 책 중에 이미 앞에서 언급한 그 책상에 있는 그 책이에요. 그럴 때는 앞에 the를 쓰더라는 거예요. The book is very interesting. 그 책은 아주 흥미롭다. 자, 두 번째 경우의 수를 볼게요. 언제 the를 쓰냐? 두 번째 경우의 수는 그 또는 저라고 하면 무엇을 가리키는지 알 수 있는 명사. 굳이 말하지 않아도 뭘 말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명사. 다시 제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어떤 대상을 가리키는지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있을 때 그냥 the를 씁니다. 예를 들면 제가 교실에 들어가서 여러분들, 아, 자, 여러분들 창문 좀 열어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그러면은 세상에 수많은 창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집에도 창문이 있고, 어, 편의점에도 창문이 있고, 교실에도 창문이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 교실에 들어가자마자 창문 좀 열어주세요 하면은 그 창문은 무슨 창문이겠어요? 교실에 있는 그 창문을 얘기하는 거겠죠? 이미 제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어느 창문을 가리키는지 여러분들 알고 있죠? 그럴 때, 그럴 때 여기 the를 쓰더라는 거예요. Open the window. 창문을 열어주세요 라고 하는 건데, 창문이 어떤 창문인지 듣자마자 여러분들 다 알겠죠? 교실에 있는 창문인 거잖아요. 그럴 때는 the를 쓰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어, sit on the chair. 여러분들한테 제가 의자에 앉아라 라고 말했을 때 제가 여러분들 집에 있는 의자에 앉으라고 하는 말이겠어요? 아니면 교실에서 여러분들 앞에 있는 그 의자에 앉으라고 하는 말이겠어요? 그쵸? 여러분들 앞에 있는 그 의자를 앉으라고 하는 거겠잖아요. 그러니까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있는 그 대상, 그때는 the chair라고 하는 겁니다. Sit on the chair. 됐죠? 자, 세 번째 경우의 수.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정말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대상을 가리킬 때 우리가 the를 씁니다. 세상에 태양은 몇 개가 있어요? 한 개가 있죠. 그러면 the sun. 세상에 달은 몇 개가 있어요? 한 개 있죠? The moon. A moon, a sun이라고 하면 큰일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세상의 북쪽은 단 한 군데죠. The north. 됐죠? 마지막 경우의 수, 네 번째 경우의 수입니다. 최상급 형용사에 쓴다. 이거는 나중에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이건 잊으세요. 최상급 형용사에 쓴다는 건 이건 잊으세요. 자, 그래서 오늘 부정관사, 정관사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